16세기 말 동아시아는 거대한 전쟁의 소용돌이에 휩싸였습니다. 일본의 도요토미 히데요시가 조선을 침략하고 명나라까지 정복하려는 야심찬 계획을 실행에 옮긴 것입니다. 하지만 이 전쟁에는 주목할 만한 특이점이 있었습니다. 일본군 선봉대의 깃발에 십자가가 그려져 있었다는 것. 이것은 일본 침략군 서군의 지휘관이었던 고니시 유키나가가 독실한 기독교 신자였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는 동서양의 문화가 충돌하던 시기 신앙과 전쟁 사이에서 갈등했던 한 인물의 이야기를 들려드리겠습니다. 고니시 유키나가는 1555년경 사카이의 상인 가문에서 태어났습니다. 본명은 고니시 세츠유였으며 유키나가라는 이름은 후에 받게 됩니다. 사카이는 당시 일본의 가장 번성한 무역항 중 하나였고 고니시 가문은 포르투갈 상인들과의 교역을 통해 부를 쌓았습니다. 이 시기 포르투갈 상인들과 함께 일본에 들어온 것이 바로 예수회 선교사들이었습니다. 1549년 프란시스코 하비에르가 일본의 기독교를 전파한 이후 많은 상인과 다이묘들이 새로운 종교를 받아들였습니다. 외국과의 무역에 이점을 주었기 때문이죠. 고니시는 20대 초반에 기독교에 입교했고 이후 아고스티노라는 세례명을 받았습니다. 그의 개종은 단순한 상업적 이유를 넘어 진정한 신앙적 열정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상인 출신이었던 고니시는 어떻게 무사의 길을 걷게 되었을까요? 농민 출신으로 시작해 천하통일을 이룬 도요토미 히데요시는 출신 성분보다 능력을 중시했습니다. 이런 정책 덕분에 상인 출신인 고니시도 그의 부하로 출세할 수 있었습니다. 고니시는 처음에는 병참 업무를 담당했습니다. 상인 출신으로서 물자 조달과 재정 관리에 탁월한 능력을 보였기 때문이죠. 그의 효율적인 업무 처리는 히데요시의 눈에 들었고 점차 중요한 임무를 맡게 됩니다. 결국 고니시는 우토 지역의 다이묘가 되어 12만 5천 석의 영지를 다스리게 됩니다. 상인에서 무사로 다시 영주로 성장한 그의 삶은 일본 전국시대의 사회적 유동성을 보여주는 좋은 예입니다. 주목할 점은 고니시가 다이묘가 된 후에도 기독교 신앙을 굳게 지켰다는 것입니다. 그는 자신의 영지에 교회를 세우고 선교사들을 보호했으며 많은 주민들이 개종하도록 장려했습니다. 1592년 도요토미 히데요시의 조선 침략이 시작됩니다. 일본 역사에서는 불로쿠의 역으로, 한국에서는 임진왜란으로 불리는 전쟁이죠. 고니시 유키나가는 제1군 사령관으로 선봉에 섰습니다. 약 18,700명의 병력을 이끌고 1592년 5월 23일 부산에 상륙한 그는 파죽지세로 북상해 불과 20일 만에 한양을 점령했습니다. 여기서 주목할 점은 고니시군이 사용한 군기입니다. 그의 부대는 IHS라는 예수회의 문장이나 십자가가 그려진 깃발을 사용했습니다. IHS는 그리스어로 예수 이름을 나타내는 첫 세 글자입니다. 이는 단순히 고니시의 개인적 신앙 표현이 아니었습니다. 당시 일본 그리스도인들은 자신들의 전쟁이 이교도들에게 참된 신앙을 전파하는 성전의 성격을 띈다고 생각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임진왜란의 실제 목적은 종교 전파가 아닌 히데요시의 대륙 정복 야욕이었습니다. 그러나 고니시와 같은 기독교 신자 장수들에게는 이 침략이 단순한 정복 전쟁 이상의 의미를 가졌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고니시는 곧 신앙적 딜레마에 직면하게 됩니다. 1587년 히데요시는 바텔엔 추방령을 내리며 기독교에 대한 탄압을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정책 변화에도 불구하고 고니시는 자신의 신앙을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더 큰 갈등은 전쟁 자체였습니다. 기독교에 살인하지 말라는 계명과 침략 전쟁의 잔혹한 현실 사이에서 고니시는 어떤 심적 갈등을 겪었을까요? 역사 자료는 이에 대해 침묵하지만 그가 여러 전투에서 항복한 조선인들을 비교적 관대하게 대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성주성 전투에서 고니시는 항복한 조선인들의 목숨을 살려주었습니다. 또한 그의 부대는 다른 일본군에 비해 민간인 학살이나 약탈이 상대적으로 적었다고 전해집니다. 고니시 유키나가의 이야기는 동아시아 역사에서 문화적 충돌의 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유교 문화권인 조선, 무사도가 지배하는 일본, 그리고 서양에서 전해진 기독교. 세 가지 서로 다른 가치관이 임진왜란이라는 역사적 사건 속에서 충돌했습니다. 과연 고니시는 자신이 침략한 조선의 문화와 종교에 대해 어떤 생각을 가졌을까요? 그는 조선의 유교 문화를 이해하려 했을까요? 아니면 자신의 기독교 신앙이 우월하다고 여겼을까요? 그는 동서양 문화의 교차점에 선 독특한 인물이었습니다. 서양의 종교를 받아들인 일본 무사로서 동아시아의 패권을 놓고 벌어진 전쟁에 참여했으니까요. 고니시의 삶은 비극적 결말을 맞습니다. 1598년 히데요시가 사망하고 일본군은 조선에서 철수했습니다. 7년간의 긴 전쟁이 막을 내린 것이죠. 그러나 고니시에게 더 큰 시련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1600년 도쿠가와 이에야스와 이시다 미츠나리 사이의 세키가하라 전투가 발발했습니다. 고니시는 이시다가 이끄는 서군에 합류했지만 결국 도쿠가와의 동군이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패전 후 고니시는 체포되어 교토에서 처형당했습니다. 그의 나이 45세였습니다. 처형 직전 그는 자신의 기독교 신앙을 끝까지 지켰다고 전해집니다. 역사가들은 만약 고니시가 서군이 아닌 도쿠가와의 동군에 합류했더라면 그의 운명이 달라졌을 것이라고 추측합니다. 그러나 그는 같은 기독교 신자였던 이시다와 함께 서군을 선택했고 그것이 그의 최후를 결정지었습니다. 고니시 유키나가의 삶은 16세기 말 동아시아의 복잡한 역사적, 종교적, 문화적 상황을 반영합니다. 상인에서 무사로, 다이묘로 성장한 그의 인생은 격변기 일본 사회의 유동성을 보여줍니다. 기독교 신자로서 이교도의 땅을 침략한 그의 모순된 입장은 신앙과 현실 사이의 갈등을 드러냅니다. 오늘날 일본에는 히든 크리스천이라 불리는 숨겨진 기독교 신자들의 전통이 남아있습니다. 히데요시와 도쿠가와 막부의 탄압 속에서도 신앙을 지켜온 이들의 역사는 고니시와 같은 초기 일본 기독교 신자들로부터 시작됩니다. 고니시 유키나가의 이야기는 단순한 한 개인의 전기를 넘어 동서양 문화의 만남과 충돌, 그리고 신앙과 현실 사이의 긴장을 보여주는 역사적 사례입니다. 임진왜란 당시 일본군 진영에 펄럭였던 십자가 깃발은 동아시아 역사의 복잡한 단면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 것이었습니다. 이상 고니시 유키나가 신앙과 전쟁 사이에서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